지금 세입자인 자영업자뿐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그 세입자를 유치하는 지금 그 건물주도 역사상 최고의 위기인 상황인 거예요. 제가 볼 때 그 건물주가 더 위험해요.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무너진 건물주의 꿈, 진퇴양난이란 바로 이런 거다. 이 주제로 말씀 좀 드릴게요. 그냥 단순히 건물주 관련된 것들도 있지만 요즘 임차인분들 어려운 부분들, 프랜차이즈 가맹점들 어려운 분들 좀 복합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지 보시면 아무래도 창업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알고리즘 때문에 이끌려서 저한테 맨날 뜨는 뉴스 기사들인데 차액 가맹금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차액 가맹금이라는 건 본사가 가맹점에 공급하는 물건의 이윤, 매출이 아니에요. 가맹점한테 보는 이윤을 얼마나 보냐, 여기에 대한 건데, 위에 기사에서 보듯이 지금 한 매장당 연평균 오천사백팔십만 원이 넘는 돈을 뜯어간다고 나오죠. 매출이 아닙니다. 수익이에요. 본사로다 가맹점 하나당 그 돈이 수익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사실상 글로벌 기업 뭐 서브웨이 로열티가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보다도 더 많이 뜯어가는 형태인 건데, 그 얘기는 매출이 좀 나오는 매장들은 일 년에 일억 정도의 돈까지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본사가 가맹점으로부터 매출 내는 게 아니라 본사가 가맹점으로부터 순수익을 일억씩 가져간다는 얘기입니다. 이윤이 오천에서 일억, 요 말입니다. 가맹점이 죽으라고 이래가지고 연말에 계산을 해봐가지고 오천에서 일억이 벌었다, 이런 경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없거든요. 그냥 다 밥 먹고 산 거지. 그냥 밥 먹고 살면 다행이죠. 요즘은. 물론 가맹본부도 그걸 다 먹는 건 아니죠. 그렇게 수익을 내야지 회사도 운영을 하고 직원들 월급도 주고 살림에 그 돈을 쓰겠죠. 그 돈을 뭐 다 먹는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져가도 빠듯하게 사는 본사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얘기하는 게 본사가 많이 뜯어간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차액 가맹금이라는 거는 줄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차액 가맹금이라는 건 결국에는 본사가 가맹점으로부터 취하는 임대료 개념인 거거든요. 수수료인 거죠. 임대료인데 매출에 따라서 가져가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저 가맹본부를 가맹본부로 생각하지 말고 건물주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이 건물의 가치의 대부분의 평가 방법은 임대료가 얼마냐, 이걸로다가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요. 건물 수익률이라는 게 뭐죠? 결국에는 그 세입자가 내는 임대료죠. 이미 그 차액 가맹금은 그 본사가 얼마를 버는지보다도 본사가 매장 하나로부터 얼마를 받고 있는지 그 수익률, 그게 바로 기업 가치랑 연결되어 있는 거고, 만약에 그 기업에서 자발적으로 차액 가맹금을 내려주거나 감액해주면 그거는 자기 손으로 다 본사의 그 기업 가치를 낮추는 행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기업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가치를 기준으로다가 많은 것들을 활동을 했을 거 아니에요? 기업 가치를 내세워서 투자를 받았던지, 기업 가치를 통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렸던지. 그러면 기업들이 그 기업 활동을 하면서 생기는 그런 금융 활동들이 둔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무엇보다도 기업의 가치, 그게 줄어들게 됩니다. 일반 세입자들이나 가맹점주들은 열받죠. 우리 매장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뜯어가? 임대료를 이렇게 뜯어가? 우리한테 차익하면 이렇게 많이 뜯어가? 좀 덜 먹고 상생을 하면서 좀 깎아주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그렇게 조금 낮춰진 그것 때문에 기업 가치가 정말 수십억에서 수백억이 깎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백억이 기업 가치가 떨어지는 것보다 수십억 소송을 거는 게 더 싸게 먹히니까 가맹점주 협회하고도 맨날 끝까지 싸우려고 하는 거고, 이번에 피자헛 사태에서 보듯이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에는 본사가 졌잖아요, 가맹점주들한테. 그러니까 바로 손 들어버리고 나 못 갚아 하고 회생 신청해버린 거예요. 가맹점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본사랑 싸웠을지 모르겠지만 가맹본부는 그냥 놔버린 겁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은 법정 절차에 따라서 일지는 가맹점주가 가맹본부한테 돈 달라고 얘기를 못하죠. 법적으로 갔으니까. 그러면은 결국에는 회생 계획을 내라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또 피자헛한테. 그러면은 일반 기업들도 회생 절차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돈 갚을 거냐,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구조조정 할 거냐, 이런 식으로다가 숙제 내주는 것처럼 가맹본부도 회생 절차에 따라서 가맹점 구조조정이 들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최근 몇 년간 건물주들이 정말 무지하게 많이 늘었습니다. 정말 누구든지 건물주의 꿈, 손 안 대고 갚을 수 있어. 얼마를 투자하면 다달이 꼬박꼬박 일 안 하고도 돈이 들어와. 지금 우리 사회에 얼마나 건물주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 욕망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세력들이 최근 십 년 동안 얼마나 많았습니까? 엄밀히 따지면 전체 건물도 아니고 진짜 한 칸 한 칸 가져간 이런 분양상가 주인들, 이런 것들 엄청 많이 늘었고, 그리고 돈도 없으면서 브로커들의 꼬심에 빠져서 자기들끼리 뭐 돈을 합쳐서 무슨 지분 투자로다가 꼬마 빌딩을 공동 매입했다는 게 요즘 그렇게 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여기저기 그것 때문에 큰일 났다고 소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다들 건물주의 꿈, 일 안 해도 다달이 꼬박꼬박 돈이 꽃피는 그런 삶을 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 욕구들을 이용하는 세력들은 항상 있죠. 미친 듯이 뭐 신도시 상가 아니면 지식산업센터를 기획하고 짓는 시행사들, 시공사들, 무슨 리단길처럼 동네 상권 임대료를 정말 폭증시키고 젠트리피케이션의 주범들은 이런 부동산 기획사들, 무슨 임장과 교육을 빙자해서 거래시키고 중간 수수료 취하는 경매학원들, 이런 것들, 비스물에 정말 많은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들한테 수익률이 뭐 어쩌고저쩌고 운운하면서 수억 원의 빚을 짓게 하는 사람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현재 건물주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 건물주들은 진퇴양난입니다. 공실이 대부분이고 이미 그 공실인 상가를 매입하려고 자신이 가용할 수 있는 최대 전 재산을 이미 다 영끌해서 박았어. 거기서 대출까지 이빠이 끌어당긴 거죠. 그런데 그 건물 가치를 지키려면 내가 처음 책정했던 그 수익률, 수익률은 임대료죠. 내가 지금 원하는 목표 임대료를 누군가가 그 임대료를 내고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아무도 안 들어와요. 거기다가 들어올까? 임대문이라도 하는 그런 입질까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임대료를 내려줄까? 나중에 어쩔 수 없잖아요. 임대료라도 좀 내려서 일단 공실은 면하자. 근데 중요한 건 임대료를 한 번 낮추게 되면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임대료 내가 원래 삼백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지금 백오십을 내려줬어. 그럼 중요한 건 그 다음 서부터 올리려면 오 퍼센트 이상을 못 올려요. 임대료가 딱 픽스가 돼서 더 이상 올릴 수가 없는 상황. 그러니까 섣불리 임대료를 또 내리지도 못하네. 그러면은 그래, 나중은 나중에 일단 백오십이라도 받자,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렇게 해서 임대료를 확 낮춰서 임차인을 받으려고 해도 그 임대료가 픽스가 되면 은행 입장에서는 건물 가치가 줄어들었잖아요. 지금 아니 너 지금 감정해봤는데 월 삼백 받을 수 있다고 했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백오십만 원 받고 있네. 이러면 우리가 그것 때문에 지금 오억을 빌려줬는데 백오십만 원밖에 못 받으면은 안 되지, 이건 갚아야지, 이렇게 독촉을 하겠죠. 창플에서도 그런 진퇴양난 속에 있는 그런 건물주들, 분양주들, 이분들하고 탄소호흡기 덜어가지고 살리기도 하고 유지를 시키기도 하고, 그런 진퇴양난 속에서도 어찌됐든 어거지로다가도 건물 가치를 유지하는데 도움을 드리기도 했고, 그런 사례들이 창플 카페에 오시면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건 지금 세입자인 자영업자뿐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그 세입자를 유치하는 지금 그 건물주도 역사상 최고의 위기인 상황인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 그 건물주가 더 위험해요. 십억에 분양받은 상가 임대료 삼백만 원 무너지는 순간 내가 산 가격에 다시 파는 건 불가능해지는 거고요. 임대료 이백 밑으로 떨어지면은 사실상 대출받은 돈 그 금액 고스란히 내 빚이 되는 거고, 임대료 백 밑으로 떨어지면 십억짜리였던 게 반값인 오억짜리 급매로 나가는 거 아니면 아니면 삼, 사억짜리 이렇게 경매 물건으로 나와요. 일반 건물은 다를까요? 서울에 있는 뭐 꼬마 빌딩들, 나름대로 꼬마 빌딩이 효자야 이런 빌딩들 수익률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데 지금 백억 가치라고 막 하는 그런 빌딩들 수두룩하고, 부동산 가치는 얼마라고 하는데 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어느 건물이든 뭐 꽉 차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빨 빠지듯 공실들은 다 있고, 앞으로 그렇게 한번 공실된 거는 과거의 임대료를 받을 수가 없어요. 사실상. 더 문제는 이 부동산 기획자들에게 작업된 물건들을 샀던 그 초보 건물주들, 이 사람들은 그야말로 가장 고점에 사서 희망회로만 돌리다가 진짜 그야말로 폭망입니다. 그러면 꼬마 빌딩은 힘든데 큰 빌딩은 다를까요? 남들은 강남 한복판에 뭐 천억짜리 건물주라고 하면은 아무 걱정 없을 것 같겠지만 그 건물 유지하는 유지보수 비용, 그것을 관리하는 인건비, 그리고 그거를 보유하고 있어서 내야 되는 세금, 그리고 그거를 사기 위해서 일으켰던 대출, 대출 이자, 원금, 이쪽은 더 문제가 뭐냐면 이걸 청산을 해도 별로 손에 쥐는 게 없단 말이에요. 손에 쥐는 것도 없는데 그게 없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창피죄까지 걸리는 거예요. 원래 본인들이 대한민국 피라미드에서 최상단에 있다고 생각하고 산 사람들인데 그 상태, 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기 위해서, 겉으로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유지하기 위해서 비용 쓰고 일반 다른 자산들은 다 없애고 그렇게 하나씩 이렇게 조금 조금씩 써가면서 남은 게 그건데, 그거를 청산하게 되면 일단은 강남 빌딩주라고 하는 타이틀 없어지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실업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쌓아놨던 사회적 그레이드 이거 없어지죠. 더 문제는 그 다음 계획이 없어요. 이게 창피해도 숨을 곳도 없고 바뀐 환경에서 지금 어떻게 지금 이걸 유지를 해야 될지도 모르고, 유지도 안 돼, 양보를 해서도 안 돼, 팔리지도 않아. 이거 어떻게 삽니까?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이, 삼 년 정도 있으면 반대로 기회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건물주들 많거든요. 이제 매도의 시간이 곧 옵니다. 헐값에 나온 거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시기가 와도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은 그것들을 줍줍할 수 있겠죠. 가령 예를 들어서 창플 카페를 그래도 보시는 분들은 저희 창플 브랜드들 아시겠지만 동네 상권이 아니라 서울 전체로 장사하는 라라오케이라든지 수커둥이라든지 한스라든지, 아니면 뭐 저기 충청도 천안에 뭐 오키나와법 시사라고 하는 거기는 천안 전체를 상대로 장사하고, 또 서울이고 경기도고 뭐고 어쨌든 사람들이 찾아오는 키즈더웨이브라는 키즈카페라든지 이런 장사들, 결국에는 사람들을 모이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갖춘 브랜드들이나 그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헐값에 나온 상고를 습득하게 되면 그냥 장사한다고 임차인으로 보증금 낼 돈으로다가 경매나 뭐 급매 보증금 걸고 나머지는 대출 일으켜서 장사하게 되면은 임대료보다 더 적은 대출이자에 유효 상권을 넓게, 그리고 온라인으로 다 찾아서 오는 사람들이니까 오프라인 입지는 좀 빠져도 온라인 입지를 키우면 되고요. 또 원가를 낮추고 사람 안 쓰고 장사를 하게 되면 반대로 임대료는 좀 어느 정도 좀 책정을 해도 인건비 낮고 원가가 낮으면 임대료는 좀 높이 책정을 해도 되잖아요. 그럼 유지가 되잖아요. 그럼 중요한 그 가게가 유지가 되면 그 임대료가 유지가 되는 거니까 헐값에 나갔던 건물 가치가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반대로 지금 망한 건물들, 지금 망한 상가들, 공실이 더 이상 안 나와서 몇 번을 망한 가게들, 이것들은 다 창플이가 얘기한 거랑 완전 다 반대로 운영을 하던 건물들이나 상가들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설픈 어정쩡한 프랜차이즈 선택해가지고 원가율을 무지하게 높고 사십 퍼센트 되는 원가율에다가 원가율이 높으니까 또 마진이 적어. 마진이 적으면 많이 팔아야 된대. 그럼 매출을 올리려면 사람들이 많이 써야 되니까 인건비는 또 올라가고, 거기다가 입지도 어정쩡해. 상권 입지가 좀 좋은 데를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입지도 어정쩡한 데 들어오니까 찾아오는 사람, 들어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가져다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또 배달까지 해야 된대. 그럼 배달 수수료 또 나가죠. 그마저도 온라인 상권을 키워가지고 멀리서도 찾아오게 하는 그런 성격의 장사가 아니라 딱 우리 동네 간판 보고 찾아오는 우리 동네 고객으로만 장사를 하니까 얼마나 유효수요가 좁아요. 상권은 자기가 엄청나게 작게 한단 말이에요. 지금 내가 문정동에 있는데 문정점 있으면 가락점도 있어, 잠실점도 있어, 송파점도 있어, 석촌점도 있어, 송리단길점도 있어. 엄청 촘촘하게 그렇게 동네 상권으로 장사하는 사람들. 이러니까 그 임대료를 어떻게 감당해요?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겁니다. 앞으로는 준비를 잘하고 있는 초보 창업자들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온라인 입지를 키워서 멀리서도 찾아올 수 있는 요소를 만들고, 원가는 낮고 내가 직접 일하면서 알바 하나 두든가 직원 한 명 두고서 하는 그런 형태. 그분들한테는 내 자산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반대로 그냥 좋아지겠지. 이제 날 따뜻해지면 세입자가 들어오겠지. 그런 생각으로 다 진퇴양난이 지금 그 상태를 계속 있는 그 상태로 버티고 있는 건물주들은 아마 이, 삼 년 안에 정말 힘들게 될 겁니다. 자세한 그런 사례들이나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이 창플 카페에 있으니까 영상만 보지 마시고 카페에 와서 한번 좀 보시고요. 같이 확인하시면서 앞으로 살아갈 거에 대해서 계획을 잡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